라고 서비스를 유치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그냥 계속 똑같은 댓글 계속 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흥미 단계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직 인지도 안 됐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금입니다. 1.2 5배수 보세요. 포리얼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고객의 몰입을 이끌어내는 고객 유혹 4단계를 배워봤는데요. 원래 이번 영상부터 바로 이제 주제 찾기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이 주제를 찾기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월 100만원 수익 만들기 카카오톡방에서 블로그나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신 분들의 지원을 조금 받았습니다. 그분들의 채널들을 조금 살펴보면서 만약에 저라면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하고 어떻게 수익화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피드백을 해보면서, 아무래도 우리가 주제를 찾기 전에 아, 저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저런 식으로 전개를 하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좀 알고 나면 조금 더 수월하게 주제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이제 수익을 조금 조금 만드신 분도 계시고 아예 수익을 못 만드신 분도 계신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 인지, 흥미, 신뢰, 충성 이 네 단계를 나눠서 지금 이분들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각각 위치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어떤 액션들이 필요한지에 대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 카톡방에 계신 S진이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의 블로그입니다. 지금 보시면 세무 노무 관련한 주제를 가지고 컨텐츠를 올리고 계신 것 같고, 미국 회계사이자 한국 공인 세무사다 라고 지금 같이 입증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무, 노무, 회계를 코칭해 드립니다 라고 수익화를 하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컨텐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가가치세법, 현금 흐름표 작성 방법, 이런 식으로 회계, 세무와 관련된 컨텐츠들을 쭉 올려놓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컨텐츠를 상당히 많이 올려놓으셨죠. 지금 시간이 오후 5시인데 99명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이 중에 한 명이 절 거고, 자, 카테고리를 보니까 노무, 세무, 법무, 회계, IFRS, 국제회계 기준 뭐 이렇게 있네요. Business English. 주제가 조금 이제 분산되어 있고, 아무래도 세무 그리고 법무 쪽으로 많이 이제 게시글을 올려놓으신 것 같습니다. 자, 게시물을 한번 볼게요. 자, 게시물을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댓글은 없습니다. 자, 게시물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느껴지시는 게 좀 있나요? 게시물이 좀 상당히 어렵죠? 이 주제가 굉장히 좁을 것 같은 주제이긴 해요. 지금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또 다음 글은 안 올리시나요? 지금 분명히 인지 그리고 흥미 정도의 단계에 팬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인지 흥미의 단계에 팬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우선은 요런 주제 같은 경우에 제가 조금 필요성과 욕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고 싶어요. 자, 필요성 그리고 욕구 요렇게 있다고 쳤을 때 여기는 낮은 거고요. 여기는 높은 겁니다. 자, 여기 단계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팔리겠죠? 필요도 없고 욕구도 적은 것들, 그리고 필요성이 높은 거, 팔리긴 팔리는데 잘 팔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욕구가 높은 거, 팔리긴 팔리는데 잘 팔리지 않죠. 자, 잘 팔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욕구도 높고 필요성도 높아야 돼요. 여기에 가야 되겠죠? 자, 세무 같은 지식들이 보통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필요해요. 세무 지식이 필요해요. 근데 욕구가 안 생겨요, 잘. 자, 욕구가 높은데 필요성이 별로 없는 건 뭐죠? 뭐 명품 같은 것들이죠. 롤렉스 같은 시계. 욕구는 사고 싶죠. 근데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필요성은 그렇게 없어요. 지금 세무 지식 같은 거는 필요성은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데 욕구가 별로 없죠, 사람들이. 배우고 싶은 욕구가 없어요. 그래서 욕구가 있는 사람들을 찾거나 아니면 욕구를 불러 일으켜야 됩니다. 욕구를 불러 일으키려면 세무 쪽에선 가장 좋은 게 뭔가요? 절세죠, 절세. 이런 지식을 가지고 세금을 이만큼이나 아낄 수 있다. 이런 지식들을 모르면 세금을 이만큼 더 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지식을 배우고 이 지식을 활용해서 개인 사업자가 됐든 법인 사업자가 됐든 아니면 그냥 개인이 됐든 세무 지식을 활용하여 추가적으로 돈을 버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것으로 욕구를 증진시킬 방법을 생각해내야 됩니다. 자, 다시 블로그를 볼게요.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이미 전문가이시잖아요. 미국 회계사이시고 한국 공인 세무사시니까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주 타겟이다 라고 잡으시고 지금 채널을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아까 보셨을 때 댓글로 분명히 흥미 고객이 있었습니다. 지금 흥미 고객이 많진 않아요. 여기도 댓글이 있는데 댓글 한번 볼게요. 자, 이런 거는 지금 타겟이 일치되지 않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죠. 이분은 시험 준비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신고할 거라서 사업자죠, 사업자. 그런 사람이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완전 인지가 없는 상태는 아닙니다. 인지도 있고 흥미를 느끼는 사람도 한두 분씩 조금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하루에 한 90분, 100분 정도의 방문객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무료 모임을 엽니다. 세무, 노무, 뭐 자격증 시험 준비반이 됐든 아니면 개인 사업자들을 위해서 부가가치세 신고를 잘 해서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는 무료 모임을 여세요. 아니면 무료 소책자를 만듭니다. 이거는 개인 사업자가 저는 더 타겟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분들이 바로 봐서 따라 할 수 있는 뭐 엑셀 양식이나 아니면 전자책을 만들어서 무료 배포를 합니다. 그리고 그걸 하면서 카카오톡 단톡방을 하나 만들고 그쪽으로 유입을 시켜요. 그리고 거기서 자료를 줍니다. 엑셀 양식, 뭐 전자책 아니면 무료 모임을 거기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세무 전문가로서 이 지금 흥미 고객들한테서 포지셔닝을 확실하게 해서 신뢰 단계로 넘어갈 수 있고, 그렇게 신뢰 단계로 넘어가면 그분들 중에서 아, 그냥 세무사님께 세무 맡길게요 라고 서비스를 유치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지금 내가 전문 영역이 있다, 주제가, 그러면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인지 흥미까지는 전달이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물론 이제 글쓰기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손봐야 되는 게 많아요. 지금 블로그 상 안에서의 뭐 세팅이나 블로그 운영법이나, 근데 이건 다 그냥 기술적인 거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떻게 고객들을 끌어서 결제를 하고 수익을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이 큰 그림적으로 지금 오늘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탁쌤이라는 분이고 재테크를 공부해 지식을 나눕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약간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법, 뭐 법인 이야기, 주식 이야기, 돈 버는 이야기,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리고 불로소득 챌린지를 운영 중이신 것 같습니다. 그죠? 요게 연기가 아마 무료였겠죠? 네, 무료로 챌린지를 한번 운영을 하셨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리뷰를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지금 펼치고 계실 것 같아요. 보시면 크몽의 서비스를 하나 올려놓으셨는데 30살에 부동산 7채 및 법인 대표가 되기까지의 노하우라고 해서 이제 전자책을 지금 판매하고 계십니다. 지금 서비스가 지금 리뷰도 79개, 171건의 서비스 굉장히 많이 팔려서 어느 정도 수익을 많이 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 이제 2단계에 있으면 내 수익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거에 대한 불안함이 계속 있으실 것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신규 고객을 발굴하지 못하면 스스로가 그 안에서의 불안감이 엄청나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지금 인지와 흥미 고객을 계속 더 대량으로 늘릴 수 있는 액션들을 취해 나가셔야 돼요. 지금 보면은 3월 이후로 챌린지, 불로소득 챌린지가 끝나고 나서 여기 보시면 7월 17일 날 새로운 챌린지를 하신 것 같아요. 여기 아마 챌린지가 이제 진행이 됐을 것이고, 금융 문맹 탈출 뭐 이런 주제로 지금 챌린지를 운영하고 계신데, 블로그 외에도 지금 유튜브나 추가적인 채널들을 이제 확장을 해서 인지를 더 늘리고, 그리고 흥미인 단계의 고객들을 더 늘리는 게 지금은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더욱 이 챌린지 수료자 분들 중에서 이제 신뢰를 넘어서 충성 고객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충성 고객들은 더 고가의 서비스를 받아갈 수 있도록 서비스를 세팅을 하시면 지금 아마 이제 수익이 막 이게 매달 매달 유지가 될까라는 불안함이 계속 있을 것이고, 매번 챌린지로 수익을 계속 만들기에는 새로운 고객들을 계속 발굴해야 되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뭔가 걱정이 있고 좀 그냥 불안불안한 아마 그런 상태이실 겁니다. 수익을 지금 내고는 있지만 아마 직장인이시면은 뭐 부업으로서는 좋겠지만 요걸로 내가 사업을 하겠다고 나왔으면은 되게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인지랑 흥미를 늘릴 수 있게 새 채널을 더 열고 넓히고, 기존에 챌린지를 했던 신뢰의 상태의 고객, 신뢰가 높은 상태의 고객들을 충성으로 만드는 그 과정을 더 공고히 해야 된다. 그리고 서비스도 좀 더 다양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분은 리쪼라는 분입니다. 여기도 블로그인데요. 데이트 컨설턴트, 연애 코치, 연애 상담가 라고 되어 있네요. 연애 코칭이 주요 주제이신 것 같습니다. 자, 컨텐츠를 보면요, 7월 5일부터 2, 3일 간격으로 열심히 올리신 것 같은데 조금 조금씩 힘이 약간 빠지는 경우들이 좀 있었네요. 그래도 댓글들을 보니까 댓글들이 쭉 달려있는 게 조금 약간 인지, 흥미 고객들은 좀 모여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자, 뭐 이런 식으로 공감을 하는 분이 계시고, 쉽지 않다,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다, 한다. 자, 여기 지금 댓글 보면은 인지 흥미 단계의 고객, 이제 예비 고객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사실 좀 자본주의 전쟁을 시작하게 된 어떻게 보면 계기이기도 하고 좀 그런 게 있는데요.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은 이 리조님께서 어떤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그냥 만난, 어떻게 보면은 그냥 같이 우리 무자본 창업으로 성공하자 하는 으쌰으쌰하는 동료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냉정하게 말하면 나한테 예의상 어떤 걸 구매해 줄 수는 있지만 정말 필요성과 욕구가 있어서 이 서비스를 진정으로 구매하고 그래서 충성 고객까지 나아갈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팬층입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잘 아셔야 돼요. 자, 지금 저를 포함해서 뭐 무자본 창업이나 이렇게 돈 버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유튜버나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습니다. 뭐 블로그에서 활동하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뭐 인스타그램에서 활동하는 각각의 분들이 계시죠. 그리고 그분들이 운영하는 다 단톡방 커뮤니티가 있을 거예요. 자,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블로그랑 유튜브랑 백날 그 안에서만 낚시질을 해봐야 여러분들의 아주 깊은 충성 고객을 많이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거기 오신 분들은 다 본인이 돈 벌고 싶어서 온 거지 여러분들의 서비스를 사주러 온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뭐 몇 분의 고객을 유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서로 품앗이처럼 구매하고 리뷰 달아줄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가 거기서 해야 할 일이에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본인의 고객을 찾아서 나서야 됩니다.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자생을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보면은 굉장히 답답한 게 그런 커뮤니티 안에서만 백날 홍보를 하면서 본인이 더 큰 바다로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진짜 사업을 하려면 본인이 뗏목이라도 만들어서 바다에 나가서 물고기 하나라도 잡아봐야 됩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고 물고기가 풀어져 있는 사설 낚시터에서 백날 낚싯대를 드리워봐야 여러분들의 발전이 없어요. 자, 컨텐츠는 지금 꾸준히 쓰고 계신데 지금 댓글들을 보면 과연 흥미 단계까지의 고객들이 모였냐? 이분은 그냥 계속 똑같은 댓글 계속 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흥미 단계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직 인지도 안 됐습니다. 우리의 예비 고객들에게 인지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한시적 무료 뭐 상담 코스 이런 거 올리셨는데 이거 이전에 지금 인지를 더 늘릴 수 있는 방안을 더 마련을 하셔야 돼요. 그 방법은 꾸준히 본인이 무료 컨텐츠를 올림과 동시에 이 무자본 창업 뭐 이런 거를 지향하거나 아니면 지금 뭐 연애 뭐 이런 약간 뭐 연애 커뮤니티에도 조금 들어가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데에서 활동하는 거를 같이 포함해서 정말로 그 연애 상담이나 뭐 연애 고민, 남녀 간의 관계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을 곳에서 본인만의 낚시를 조금 해야 됩니다. 그 액션들이 지금 필요한 상태예요. 예를 들면 지식인에 올라오는 뭐 연애 상담 글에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을 하면서 이 블로그의 글을 읽어보세요. 이게 저도 도움이 됐습니다 하는 식으로 끌고 오던지, 아니면 연애 잘하는 법에 대한 카페에 가지 마시고 그냥 남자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 여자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에서 연애 고민 글이 내추럴하게 올라왔을 때 거기다가 답변을 달아주면서 얼마 전에 이 글을 읽었는데 너무 도움되더라고 라고 하는 식으로 해서 본인의 블로그 링크를 걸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리쪼라는 사람을 알려야 됩니다. 그 작업을 지금 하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인지를 올린 다음에 흥미 단계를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 한시적 무료 서비스를 하시면 분명히 반응도 좋고 더 빨리빨리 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블로그를 한 3개 정도 봤는데 너무 길었죠? 자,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한 2개 정도만 보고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의 주제는 어떻게 찾을 것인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채널도 한 2개 정도만 더 볼게요.